이 나라 하늘을 지키는 으뜸 인재 양성기관인 공군사관학교가 있다는 것은 백육십사만 도민의 자존심이었습니다.
대학생 여러분들의 우리 공군사관학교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어, 지역 대학생분들과 직접 부딪히며 교류할 수 있어서 정말 설레고 어, 동기 후배들이 다치지 않고 어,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이번 대회가 상당히 뜻깊은 대회인데요. 제일 처음으로는 민관군이 합동으로 어, 체육 사업을 하는 최초의 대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천이십칠 년 충청권 하계 세계 대학 선수권 대회가 있는데요. 대학생들 그리고 생도 간의 교류의 장을 마련하고자 이번 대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. 이번 대회가 최초로 개최가 되는데 올해는 축구, 농구, 테니스 세 종목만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의 과정 그리고 대회를 치러보고 향후에는 종목도 늘리고 우리 도내 대학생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장을 마련하고자 합니다.
하나, 둘, 셋!